자전거 사기 vlog. 일단 차로 가줍니다. 존나 덥네요. 다 와버렸노. 여기는 풍경 속의 자전거입니다. 떨리네요. 주차장 가는 중. 벌써 네 시. 존나 설렌다. 드디어 다옴. 진짜 다옴. 와우, 쌈봉한 자이언트. 들어왔습니다. 제가 살 모델은 타론형입니다. 엑스티씨 어드밴스. 개사고 싶다. 그러기엔 돈이. 전기 자전거도 쌈봉하네. 드디어 조립. 기아 영롱한호. 타론형 스펙은 데오레 십이 단에 이십구 인치 휠에 에스엑스씨 삼십이 에어잭이 달려있습니다. 색은 실버입니다. 라쳇 소리 궁금하네요. 제가 타론 사기 전에 단차가 하나 있었는데 너무 많이 조져놔서 사기. 바로 한강 왔습니다. 체인이 터졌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프로 사서 많이 찍어 올리겠습니다.